일단 첫 번째로는 그 농업법인 흥이랑 대표님 소개 간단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농업법인 흥은 그 와사비를 재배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회사인 거고요. 처음에는 그냥 일반 농업회사 흥이었어요. 법인이 아니었고 그냥 흥이었고요. 그 흥이 이제 조금 자라나서 농업법인 흥이라고 만들어진 회사입니다. 그리고 처음에 만들어진 거는 이천십팔 년도에 처음 만들어졌고요. 법인은 재작년에 만들어졌고요.
대표님도 간단히 소개.
저는 계속 서울에서 사업만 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귀농이라는 거를 이천십오 년도에 처음 생각을 했어요. 근데 어떤 작물을 해야 될까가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아이템이 중요한 거니까요. 그래서 여러 가지를 생각했어요. 뭐 아이리시 감자라든지 아니면 대마라든지 여러 가지를 생각을 했는데, 제가 할 수 있는 거, 그 다음에 해가지고 성공해낼 수 있는 거를 찾아냈더니 그게 이제 와사비였던 거고, 그 와사비를 위해서 전 세계 한 구 개국, 한 서른세 개 정도의 농장을 돌아다니면서 이런 정보 얻고 저런 정보 얻다가 그걸 이제 최종적으로 한국에 맞게 이제 개량을 좀 한 거죠. 그래서 지금까지 와사비를 재배하고 있는 농부입니다.
음, 와사비가 저희가 좀 이렇게 많이 들어서 익숙하긴 한데 이렇게 식물로 보는 건 사실 저희도 처음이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와사비가 이제 어떤 작물인지에 대해서 뭐 재배, 뭐 어떤 환경에서 자라는 작물인지, 뭐 어떤 이렇게 화- 뭐 어떤 제품으로 또 이렇게 제품화될 수 있는 건지 좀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어, 와사비는 원산지는 러시아의 시베리아 지역하고 일본에서 이제 자생을 했다라고 나오고요. 일본에서 이제 먹기 시작한 거고, 이제 에도 시대부터 이제 정식으로 먹기 시작했다라는 이제 기록이 좀 있어요. 근데 한국에서도 와사비를 자생을 하고 있기는 했었답니다. 근데 모양은 좀 달랐지만 비슷한 맛과 비슷한 모양을 갖고 있었다고는 해요. 그래서 그런 와사비가 뭐 일본, 그 다음에 러시아, 한국 이렇게 있었는데 일본에서 제일 많이 먹기 시작을 했고요. 이 와사비는 일본하고 러시아에서 재배됐던 이유는 시원한 데서 자라는 한대 작물이에요. 그래서 얘네들 같은 경우는 십삼 도를 넘어가면 이렇게 생육이 잘 진행되지는 않아요. 그래서 한 십삼 도에서 잘 크는 작물이고, 그 다음에 햇빛을 너무 좋아하지도 않아요. 그래서 그냥 음지식물에 좀 가까운 식물이라고 좀 알려져 있어요.
저희가 이제 와서 이렇게, 이렇게 재배하시는 모습 보니까 너무 신기한데 파종을 하는 것부터 재배하는 것까지 저희가 좀 그 과정을 좀 알고 싶어가지고 간략하게 어떤 과정을 거치시는지 좀 여쭤보겠습니다.
예, 예.
일단 첫 번째로는 이제 와사비를 재배하실 때 뭐 이제 준비하는 작업부터가 되게 많이 있으실 것 같은데 처음에 이제 초반 준비 작업은 또 어떻게
예, 예. 보통 와사비의 재배는 재래식 물 재배 방식, 그러니까 용천수를 이용해서 재배를 한다고 알려져 있어요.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물 재배를 하면 물의 양에 맞춰서 농장을 만들어야 되는 거고, 물 양이 넘어가면은 괜찮지만 넘어가지 않는다면 더 이상 넓힐 수 없는 단점이 존재하잖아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의심을 먼저 했던 거예요. 꼭 그렇게 재래 방식으로만 해야 되나? 아니면 지하수를 이용해서 할 수는 없을까? 그렇게 시작을 해가지고 지금 보이시다시피 고설 재배 방식으로 키우게 된 거고요. 정확하게는 물 재배가 아니라 저희는 베드를 이용한 수경 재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수경 재배를 해도 충분히 성공시킬 수 있고요. 근데 거기에 대한 조건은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온도 조건이라든지 아니면 영양 조건이라든지 광 조건이라든지 여러 가지 조건을 다 맞춰줬을 때 얘네들을 키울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게 와사비가 이제 재배하는데 되게 기간이 길다고 들었는데 어떤 과정들을 거치시는지 한번 쭉 간단하게 뭐
이거를 시기별로 말씀을 드리자면 사실은 되게 좀 복잡한 이유가 뭐냐면 모종 만드는 게 달라야 되고요. 그렇게 재배하는 게 또 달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모종 만드는 것만 말씀을 드리면 오월쯤에 채종을 하게 되는 거고요. 그 채종한 그 씨앗이라고 그러죠. 그 씨앗을 그 휴면 타파라는 걸 해야 돼요. 그냥 심는다고 해가지고 얘네들이 자라질 않거든요. 그래서 한 백 일 정도 휴면 타파를 해야 되고요. 휴면 타파한 씨앗을 심고 나서 한 또 백 일 정도 모종을 만들어내야 되는 거예요. 그 기간 동안에도 와사비는 계속 자라고 있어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모종은 그렇게 되는 거고요. 그다음에 보통 재배는 저희 같은 경우에는 보통 구 개월에서 십 개월을 키우거든요. 근데 일반적으로 대부분의 와사비는 십팔 개월에서 이십사 개월 정도는 키워야 된다라고 돼 있어요. 근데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모든 조건을 다 맞춰주면 구 개월에서 십 개월 정도면 그걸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양약 재배 하신다고 알고 있는데 어떤 방식으로 좀 적용을 하고 계신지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예. 어, 얘네들이 제일 좋아하는 조건 중에 하나가 영양 조건이라는 게 있어요. 근데 영양 조건도 얘네들은 막 되게 많은 것도 싫어하고요, 적은 것도 싫어해요. 그래서 얘네들이 진짜로 원하는 그 원소들이 뭔가를 다 확인을 다 했고요. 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는 물을 수질 검사를 다 해가지고 그 물에 어떤 양분이 또 어떤 피에이치가 들어있는지를 다 확인한 다음에 정밀농법이라고 그러죠. 걔네들이 필요한 것만 추가해서 주는 정밀농법 농법 방식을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급수는 아까 이제 지하수 끌어오신다고 들었는데 그 어떤 방식으로 하고 계신지 한번 설명.
예, 예, 맞습니다. 어, 점적 관수 시스템을 적용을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점적 관수가 그래도 제일 효율적이라고 생각을 해서 점적 관수 방식을 이용하고 있는데, 그냥 점적 관수 방식은 아니고요. 얘네들이 또 좋아하는 시간대가 존재해요. 그 다음에 얘네들이 좋아하는 피에이치와 이씨가 또 존재하는 거고요. 그거에 맞춰가지고 계속 지금 관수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큐멘터리 보면서 되게 신기한 것들이 많았는데 저는 이제 그 약간 친환경 해충에 방제를 하시는 거 보면서 좀 신기했거든요.
예, 예. 예, 예.
그 다큐멘터리에서는 마늘하고
예, 예.
청양고추.
청양고추 활용하신다고 했는데 뭐 어떻게 만드시는지랑 뭐 어떻게 방제하시는지 간략하게 좀,
예. 예, 예. 어, 저희가 기본적으로 방제하는 건 천적을 이용해서 방제를 하고 있어요. 뭐 일예로 하면은 진딧물 같은 게 좀 많이 오거든요. 그래서 진딧물 같은 경우는 콜레마니 진딧벌이라는 천적이 존재해요. 그래서 천적으로 하는데 천적으로 해도 다 구제를 못할 때가 존재를 합니다. 그럴 때 같은 경우에는 일 톤 기준으로 해서 마늘 일 킬로그램, 청양고추 이 킬로그램를 해가지고 갈아서 물을, 물에다 개요. 그래서 그 물로 방제를 하면 진딧물이 사라집니다. 그래서 그런 방식으로 방제를 하고, 저희가 그렇게 하는 이유가 뭐냐면 저희가 뭣도 모르고 지에이피 인증을 받아버렸거든요. 근데 지에이피 인증을 받으면 농약을 마음대로 쓸 수도 없어요. 그래서 지에이피 인증 때문에 더 신경을 써가지고 그런 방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 거예요.
뭐 효과는 좀 체감하실 때 어떠신 것 같으세요?
농약이 짱이에요. 사실 농약이 짱인데 당연히 화학 농약이 짱은 짱이죠. 근데 문제는 고객님들도 마찬가지고, 그다음에 농약을 쓰면 저희한테도 안 좋거든요. 그리고 지에이피도 받은 입장에서 지킬 건 또 지켜야 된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그런 방식으로 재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방식으로 이제 수확을 하시는지 좀 설명을 가능하실까요?
그냥 들어 올리면 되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되게 이런 걸 궁금해 하시는 분들은 많은데요. 배추 수확할 때 그냥 뽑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얘네들도 그냥 솔직히 말하면 얘네들이 이제 십자화과예요. 과 자체가 십자화과고, 십자화과에는 배추도 무도 다 십자화과거든요. 그래서 동일한 거예요. 큰 차이가 없는 거고, 얘네들은 좀 더 매운 거고 좀 더 작다라는 개념인 거지 그냥 무라고 보셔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그냥 뽑습니다. 이렇게.
추가적으로는 이제 이 스마트팜이 이제 저 이제 규모도 그렇고 시설 이렇게 큰 데는 처음 와봐가지고 저도 되게 좀 놀랐는데 뭐 어떤 기능들이 있는 스마트팜인지, 뭐 기능하고 그 효과 같은 것들, 어떤 장치들이 있는지 이런 것들 한번.
네. 네. 어, 센서가 정말 어마무시하게 여긴 달려 있어요. 그러니까 하다못해 온도 센서부터 해가지고 비가 오는 걸 하는 우적 센서부터 해가지고 너무 많이 달려 있거든요. 그래서 자동적으로 유동팬이라고 그래서 안에 공기를 움직일 수 있는 팬이 돌고요. 그다음에 측창, 천창 다 자동적으로 움직이게 돼 있고, 위에 보시면 또 커튼이 있거든요. 햇빛을 막아줄 수 있는 이런 것도 다 센서로 움직이는 시스템인 거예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스마트팜 그러면 꼭 유리 온실에 뭐 센서 달려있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요. 비닐하우스에도 다 스마트팜 시스템을 적용할 수 있고요. 핸드폰으로 온도 제어 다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문제가 있을 때 알림 오게도 만들 수 있고요. 그래서 저희가 백 퍼센트 스마트팜이라고는 얘기는 못 하겠어요. 근데 그런 식이 아니라 절반보다 좀 넘어서는 스마트팜인 거고요. 사실 뭐 딸기를 하신다거나 아니면 토마토를 하실 때 완벽한 스마트팜을 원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이 친구들은 자기네들이 원하는 조건만 맞춰주면 그 정도까지 크게 스마트팜 시스템을 만들 필요는 없다라고 결론을 내렸어요. 괜히 돈 들어가고 할 필요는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얘네들한테 필요한 만큼만의 스마트팜은 만들어 놨어요.
음.
네, 그러면 이제 와사비를 기르실 때 뭐 되게 까다로운 작물이라고 들었는데 뭐 엄청 유의할 것들이 많겠지만은 그중에 가장 중요한 거 한두 가지 정도? 어떤 것들이 제일 중요해요?
그냥 온도입니다, 얘네들은요. 그러니까 온도만 맞춰주면요, 그냥 웬만해선 다 자라요. 그러니까 병충해도 얘네들이 좋아하는 온도만 유지만 할 수만 있으면 그냥 병이 오지 않아요. 단 한, 사계절이 있는 한국에서 그 온도를 맞춰준다는 게 사실은 쉽지가 않거든요. 우리나라는 옛날부터 난방 시스템이 너무너무 잘 돼 있어요. 구들부터 해서 난방 시스템 너무 잘 돼 있잖아요. 근데 문제는 냉방 시스템에 대해서는 햇빛을 이길, 이길 수 있는 냉방 시스템은 아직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름에도 이 친구들이 좋아하는 십삼 도를 맞춰줄 수만 있으면 얘네들을 키우는데 문제는 없으나, 문제는 오월, 유월, 칠월, 팔월, 구월인 거예요. 거의 일 년 중에 절반이 얘네들이 싫어하는 온도에서 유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온도 맞춰주는 게 가장 힘든 거고요. 그거 말고도 물이라든지 영양이라든지 광조건이라든지 그 다음에 얘네들 재식거리라든지 이런 것만 잘만 맞춰만 주시면 키우는 데는 지장이 없지만 그거 맞추는 게 쉽지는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이제 그대로 이제 다른 지역으로 가서 설치를 한다. 그리고 이렇게 확장 계획도 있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럼 이게 그런 가능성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보시는지.
음, 지금 말고 이제 조금 이따가 보여드릴 게 하나가 있는 게요. 어, 햇빛을 완전히 가리는 밀폐 시설에서 엘이디로 얘네들을 키울 수 있는가를 가지고 저희가 광부터 해가지고 모든 한 육 년 정도 실험을 했거든요. 근데 그 시스템만 가지고 있으면 제주도에서도 할 수 있고요. 사실은 남미에서도 할 수 있을 정도까지도 모든 기술하고 데이터들은 다 축적돼 있는 상태인 거예요. 어디, 어디서나 할 수 있습니다.
해외 진출도 생각하고 계신데 혹시 타겟으로 생각하시는 국가나 혹은 지역이 있으시면.
예, 맞습니다. 일본에서도요. 지금 이건 뉴욕타임스에서 이월 달에 나온 기사가 있어요. 근데 그 기사에 보면 어, 일본에서도 최근 십 년 동안 와사비 재배 면적이 오십이 퍼센트가 사라졌다는 거예요. 온도도 올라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일본에선 더 이상 농사를 지을 사람이 없다라는 문제점도 있고요. 그래서 일본 내에 자가 공급량이, 그러니까 와사비의 종주국이라는 일본도 자가 공급량이 이십 퍼센트예요, 지금요. 그러니까 일본에서도 모자른 거예요. 근데 굳이 일본으로 그거를 보낼까? 라고 생각하면 저는 좀 아니다에 가까워요. 와사비를 좀 더 원하는 나라는요, 아마 신흥 강국이 될 거예요. 저는 그 중에 하나를 베트남을 보고 있고요. 인도네시아를, 캄보디아를, 그러니까 사실 동남아 지역에 더 어울릴 수 있다고 보는 게 일식 식당이 좀 더 많이 생기는 곳이 어딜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한국도 되게 어느 정도까지 올라와 있고 더 이상 만들어지지는 않는 것 같아요. 일본도 마찬가지고요. 어떤 새로운 시장이 만들어졌을 때 새로운 아이템이 들어가면 되게 좋은 거잖아요. 그래서 앞으로 생길 신흥 강국들한테 더 많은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동남아 쪽을 진출하는 게 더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 하나, 이런 게 만들어졌을 때 사실은 농산물만 있어서 되는 게 아니고 유통하고 농산물을 같이 움직여야 되거든요. 일예로 베트남 같은 경우에는 롯데마트 계열이 유통을 거의 잡고 있거든요, 지금요. 그래서 그런 쪽하고 같이 움직이고 동남아 쪽으로 그렇게 진출해 있는 한국 기업, 유통기업하고만 움직여도 그거에 대한 발전 가능성은 무궁무진하다고 봐요. 그렇기 때문에 일본이라든지 미국이라든지 이런 곳보다는 동남아라든지 아니면 남미 지역을 타겟으로 하고 있습니다.
지역사회에서 이제 앞으로 어떤 지역사회 공동체 내에서 어떤 역할을 좀 하고 싶으신지, 뭐 일자리 창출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뭐 사회복지학도 공부하셨다고 <laughs> 하셔가지고 복지적인 차원에서도 혹시나 이런 그 농업법인을 통해서 하고 싶으신 일이 있으신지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네, 맞습니다. 음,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어, 저희 혼자 살 수 있는 방안은 없어요. 그러니까 사람이라는 동물 자체가 혼자서 살 수는 없더라고요. 제가 모든 걸 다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사실은 지역민들하고 같이 가야 된다고는 생각하지만 문제는 와사비라는 작물이 좀 특수하기 때문에 그냥 지역민하고 같이 가겠다가 아니라 조금 그 지적재산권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시고 조금 지식이 있으신 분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약간 젊으신 분들이 됐을 거고요. 그다음에 그 젊으신 분들 중에서도 농업에 대해서 조금 공부를 하신 분들 하고 같이 나아갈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근데 같이 나아간다는 게 그냥 기술 전수하고 이런 게 아니고요. 수출을 저는 좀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수출 단지를 이 지역민들과 함께 가져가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수출 단지를 만들어서 집적의 이익을 만들고 그 집적의 이익으로 해가지고 수익도 만들어내고 좀 더 양질의 것도 만들어내서 같이 만들어가고 싶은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서울대학교에서 왔는데 아까도 이제 같이 공동으로 연구하고 싶은 부분들이 있다고 하셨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향후에 기회가 되면 이런 대학이나 연구기관이랑 같이 연구를 하고 싶은 분야가 어떤 분야가 있는지 말씀해 주시죠.
지금 와사비 쪽으로 그 저희가 제일 힘들어하는 부분인 거예요. 정확하게는요. 어, 육묘를 더 해내야 돼요. 그러니까 열에도 강한 와사비만 만들어만 낼 수만 있으면 얘네들은 굉장히 큰 메리트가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열에 강한 와사비를 만들어낼 수 있는 품종을 하나 만들어내는 거를 저희는 저희가 할 수 있는 단계까지 벌써 다 올라와 버렸어요. 그래서 새로운 시각으로 하실 수 있는 대학과 함께 하고 싶은 거고요. 또 하나는 이 와사비라는 게 결국에는 뭐 갈아 먹으면서 매운맛도 존재하지만 그거 말고도 항노화라든지 항암작용이 굉장히 강하고 지금 미국이나 캐나다랑 유럽 같은 경우에는 건강보조식품이나 건강기능성 식품을 굉장히 많이 만들어내고 있는 상태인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는 지금 에프디, 케이에프디에이라고 하는 것에서 성분 검사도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검사부터 시작을 해가지고요. 그 검사부터 건강기능성 식품이라든지 건강보조식품까지도 만들어낼 수 있게 대학과 함께 또는 연구기관과 함께 진행을 하고 싶습니다.